우리를 사랑하시고 완도를 사랑하시는 하나님 아버지.
우리는 완도를, 완도 성광교회는 완도를 사랑합니다. 지금부터 사랑 나눔 바다.
수고가 많으십니다, 회장님.
네, 안녕하세요. 사랑의 바자회 위원장 박명미 권사입니다.
네, 바자회 준비하시느라 수고가 많으셨어요. 함께 수고한 위원회 여러분께 한 말씀 하신다면요?
네, 우리 성광교회 모든 성도님들이 다 함께 해주셨는데 특히 인사를 하자면 우리 윤경수 권사님 제일 많이 수고를 해주셨는데, 아, 맞죠? <laughs> 네, 우리 모든 성광교회 성도 여러분들이 함께 해주셔서 너무나 감사했습니다.
네, 총무님도 수고가 많으셨습니다. 소문에 의하면 살림하시느라 회장님과 함께 매일 교회에 출근하셨다고 들었는데요. 이번 바자회 품목이 몇 가지나 되나요?
총 31가지.
31가지입니까? 그중에 제일 인기가 많은 상품은 무엇이었나요?
뭐니 뭐니 해도 많은 사람이 동원돼서 이강희 집사님이 공포의 땡땡땡이라고 하신 공포의 돈가스.
아, 그렇군요.
<laughs> 네.
네네. 그러면 위원장님, 이번 바자회 준비 과정을 한번 말씀해 주실까요?
준비 과정이 항상 저희가 그랬듯이 처음에 기도로 시작해서 스타트가 그런 것 같아요. 이 돈가스를 먼저 만들어야지 바자회가 시작이 되는 것 같아요. 그 공포의 돈가스가 아니고 그 사랑의 바자회를 시작하려면은 돈가스로 시작을 해야 되는 것 같아요. 그래서 돈가스로 먼저 소문을 내는 거예요.
네.
바자회 소문을 내서 오늘 내 이날까지 이게 준비가 되는 것 같아요.
네, 아주 돈가스가 큰 역할을 감당해 주셨군요.
그럼요. 우리 성도님들 다 하실 거예요.
네네, 정말 수고 많으셨습니다. 성광 가족에게 혹시 당부 말씀이 있으실까요?
정말 어제 밤에도 제가 다시 한번 공감하고 너무나 감사한 얘기인데요. 사실 저희들은 톡방에서 함께하는 거 외에는 서로 따로 전화를 하거나 이렇게 따로 연락을 하거나 그러질 않았는데도 각자 팀장님들의 역할을 이렇게 톡방에만 알렸는데 모임에 다 와서 각자의 할 일들을 다 하는 걸 보고 너무나 감동받았어요. 보면서 우스갯소리로 그랬거든요. 어제 모 권사님께서 그러더라고요. 오, 박명미 권사, 자기가 조 짰지? 이러는 거예요. 그래서 그것이 이게 좋은 소식인지 안 좋은 소식인지 몰라서 제가 그랬어요. 농담으로. 안 좋은 건 다 임종순 권사님이 했어요. 그랬다. 그러고 나서 우리가 한바탕 웃었거든요. 그래서 또 옆에 있는 권사님께서 그러시더라고요. 작년에 했던 조를 그대로 짜서 그리고 이게 부족한 팀에 이렇게 나눠서 이렇게 했다고 옆에서 권사님이 그렇게 알고 대답을 해주시더라고요. 그랬던 것 같이 누구 하나 불만 갖지 않고 모두 다 이렇게 팀장님들을 이게 돌아가면서 열심히 이렇게 도와줬던 그런 모습들이 너무너무 감사했어요.
네, 너무 수고 많으셨고요. 오늘 바자회를 보니까 풍성하고 먹거리도 풍성하고 너무 수고하신 결과가 참 하나님께 감사하다는 생각이 듭니다. 너무 수고 많으셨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